만약에 휴가에 가서 지창민 만나면은 아는 척 하지 말아주세요, 여러분. 저 그냥 일반인 사람처럼 그렇게 보내주세요. 알겠죠? 더비 만나면 구호 만들어주고 가라고요? 좋다. 그러면 그렇게 인사해야지 제가 받아드릴게요. 그러면은 <laughs> 그럼 <laughs> 뭘로 할까? 그렇게 해야지 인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구호 뭐 있을까요, 여러분? 아, 이거요? 이거 그래, 이거 주연이가 <laughs> 더보이즈 했던 거 이렇게 해서 혹시 더보이즈 누구세요? 더보이즈 큐예요? 이렇게 물어봐 주셔야 돼요. 여러분 이거 하셔야 돼요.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어디 손이 위냐고? 왼손. 왼손이 위에요, 여러분. 만약에 이거 안 하면은 <laughs> 제가 죄송해요, 아닌데요, 이렇게 <laughs> 받아칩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이거 해야지 제가 더보이즈 큐라는 거를 말씀드릴 거예요. 안 그러면은 아닙니다 하고 갈게요, 여러분. 아, 내적 인사만 하고 지나가신다고요? <laughs> 그럼 만약에 이거 해주시면은 저도 같이 해드릴게요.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드릴게요. 알겠죠? 제가 창피하다고 모른 척하면 안 된다고요? 아, 당연합니다. 아니, 더비분이 이렇게까지 해주셨는데 그럼 저도 당연히 이렇게 해드려야죠. 오늘부터 아버지 연습시킨다고요? 직접 하셔야 돼요. 말할 더비가 직접. 아, 이러고 다가오면 무서울 것 같다고요? 그렇긴 하겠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다가오면 무섭긴 하겠네. 그래도 이게 더보이즈의 이제 더비라는 표시로 생각하고 더비분이 이렇게 다가와서 인사하시면은 저도 이렇게 인사할게요. 알겠죠? 작게 만들어져? 그럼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 아니야, 이거는 주연이가 했던 것처럼 당당하게 이 팔꿈치도 살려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안 돼요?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살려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팔꿈치까지 살려서. 알겠죠? <laughs> 점점 어려워지는데. 아, 만약 짐이 많아서 팔이 올라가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짐을 이렇게 제 앞에서 내려두고 이렇게 하는 거죠. <laughs> 더비 힘드네요. <laughs> 아, 몸으로 Z 만드신다고요? 그분 인정해드릴게요. 어떤 분은 로봇춤도 추신대요, 여러분. 그럼 저도 같이 춰드릴게요, 옆에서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. 더비하기 힘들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자기 전에 꼭 연습해보세요, 거울 보면서 여러분. 이거 긴장했을 때 나오는 거니까 그 순간이 아마 잘 나오긴 할 거예요. 주연이처럼. 이거 꼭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지켜봅니다. <laughs> 저 사실 몰래 사진 찍히는 거 너무 속상해 하거든요. 몰래 사진 찍히는 거 되게 힘들어요. 몰래 사진은 찍지 말아주세요, 여러분.